구독자 여러분, 지금 이게 무엇인지 아시겠습니까? 이게 무엇이냐면 토란대입니다. 어, 토란대를 어, 이렇게 칼로다가 껍데기를 쫙쫙 삐져서, 와이프 얼굴 나오면 또 뭐라고 해요. 그래서 손만 나오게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맨날 이렇게 살아요. <laughs> 조금만 뭐 자기 뭐 하는 거 그냥 찍으면 뭐라고 이렇게 꽁시랑 대는지 전혀 도움이 조금 근래 와서 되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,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이게 토란대죠. 어, 토란잎. 토란잎이 연잎하고 거의 이제 좀 어떻게 보면 흡사한데, 토란잎은 어, 약간 좀 하트형 비슷하게 좀 찔쭉한 맛이 있고, 연잎은 좀 동그라죠. 예. 그 빗물이 떨어지거나 물기가 떨어지면 쪼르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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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르는 거는 뭐 거의 똑같아요. 어, 근데 이렇게 칼로 일일이 까고 있어서 제가 아, 조금 오늘 도움이 될까 해서 어, 이렇게 핸드폰으로다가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. 거기다가 이 토란은 이게 줄기지만 어, 또 줄기도 이게 어디에 많이 하느냐면, 이 줄기는 말려서 육개장 끓일 때 넣으면 그 육개장에 그거 진짜 그렇게 잘 어울려요. 식감도 좋고 육개장에, 육개장에 그 풍미를 어마어마하게 좀 돋궈준다고 해야 되나요? 뭐 고기 뭐 그런 거보다는 뭐 한 뭐 몇 수십 배 아, 더 좋죠. 고기하고는 뭐 게임이 안 돼요. 육개장 같은 거 끓여놓으면은 어, 이 토란줄기라는 게 참, 어, 영양가도 좋고, 어, 토란 그 또 뿌리를 보면 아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어, 뭐 어떻게 보면은 무엇으로 표현을 해야 될까요? <clears throat> 흙 묻은 감자보다는 더 조금 뭐한데, 감자도 날로 먹으면 좀 약간 아린 맛이 살짝 나는데, 토란은 좀 덜 익은 거는 날로 못 먹어요. 이 토란은 이것도 아린 맛이 좀 있는데, 껍데기를 어, 다 일일이 까가지고 토란국을 끓인다던가, 아니면 그 숯불 있죠, 숯불. 숯불에다가 구워 먹으면 감자의 한 두 배 맛, 그 정도의 폭실한 맛이 그냥 기가 막히죠. 한겨울에 추울 때 호호거리면서 어? 토란 구워가지고 이거 껍데기 까가면서 호호거리면서 먹으면 그 맛은 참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. 진짜 맛있어요. 그래서 어, 와이프가 지금 이 썰자로다가 지금 두 개째 지금 어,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. 어, 신랑으로서 옆에서 맨날 밥만 얻어먹고 아랫방에서 텔레비만 보다 보니까 한쪽으로 또 나름 신경도 쓰이고 해서 오늘 제가 좀 획기적인 방법으로다가 아, 작업 좀 한번 해보려고 나왔는데 잘 될라나 모르겠습니다. 만약에 제가 아, 작업하는 모습이 아, very good이다 싶으면 구독 발로 꽉 그냥 다져주십시오. 에, 지금 이제 제가 토란줄기를 잡고 어, 본격적으로 이제 한번, 저는 이 무 껍데기 까고 감자 긁는 아, 이거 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어, 나왔는데 잘 되면 또 와이프한테 칭찬을 받는 거고, 안 되면 또 이놈 뭐 신랑이 이게 지금 장난치나? 어? 당장 집어치고 들어가. 어? 그렇게 하겠죠. 한번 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, 이게 좀 뭔가 좀 이상한데요. 오, 좋아요. 아, 뭐 칼보다는 빠른데요? 이야, 뭐 착착 소리 나죠? 아이고, 조금 뭐 제가 자주 하는 건 아니라 가끔 하는 거라 조금 어설퍼요. 좀 이해 좀 해주십시오. 아, 뭐 이제 조금 이제 뭐 한번 조금 하니까 뭔가 좀 대, 아, 죽이죠? 어때요? 크, 이거 뭐, 이거 나와 있는 게라 특허도 못 내고. 아이고, 손, 이 손, 손 같은 거 조심하셔야 돼요. 이게 칼, 칼이 손에 저기 하니까는 그냥 쭉 나가, 쭉 나가요. 그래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뭐 항상 어, 부엌일 하시는 분이나 어디 뭐 칼 다루시는 분들은 연장 진짜 항상 늘 조심하셔가지고 안 다치게 잘 하셔야 돼요. 아직 죄송합니다. 제가 지금 아직 이게 처음 하는 기라, 처음 하는 기라 아직은 조금 어딘지 모르게 좀 부족한 그런 저기가 되는데, 어때요? 죽이죠? 아유, 좀 잘한다고 옆에서 칭찬 좀 해봐. 아, 잘한다고 칭찬하는 게 아니라, 오, 기발한 아이디어인데? 뭐라고 한마디 좀 해주고 해야지. 그래. 좀 하는 사람도 좀 뭔가 기분이 좀 좋은 거지. <laughs> <laughs>
그냥 웃지요, 내가.
그냥 웃는데요. 뭐 제가 이렇게 촬영하면서 어, 제 뒤에 조금 지저분한 건 그냥 이해를 해주세요. 사람 뭐 사람이 사는 게 그렇습니다. 뭐 저는 진짜 뭐 구독하시는 분들한테 숨김없이 편하게 내가 진짜 이렇게 하는 거를 보여주고 싶은 거지, 뭐 어거지로 없는 거 꾸며가지고 그러고 싶은 생각은 저는 없어요. 아, 진짜 뭐 괜찮은데요. 어휴, 어떻게 제 머리에서 이런 생각을 다 했나 모르겠네요. 참, 어, 좋아요. 끝내줍니다. 어. 내일은 그 고향 가는 길 가다가 거기 유료 낚시터가 있어요. 내일은 그래 글로 스트레스도 좀 풀 겸 낚시 좀 어, 잠깐 갔다 오려고. 어때요? 기가 막히죠? 이게 원래 껍데기를 이게 벗기면서 이런, 이런, 이런 식으로 원래가 벗겨야 되거든요. 이런 식으로. 옛날에는 다 이렇게 깠어요.
아, 이런, 이런 거는 아까 이런 거.
어. 이런, 이런 식으로다가.
큰, 큰 거 까지 말고.
큰 건, 왜 큰 건 까기가 쉬워요?
작은 거만.
왜 서방한테만 어려운 걸 맡깁니까? 나도 쉬운 거, 이거 면적 칼 잘 들어가는 거 이런 거 하고 싶은데 왜 어디서 무슨 손가락 같은 것만, 응?
너 잘, 살면 알땡이가 안
손가락 같은 것만 하라고 처음부터. 아, 뭐 끝내주네요. 참, 역시 살림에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도 제가 그 평상시에 이만큼 음, 살림에 신경을 쓰고 있었다는 얘기예요. 그렇지 않고서는 누가 감히 어? 이런 거를 어? 생각을 했겠습니까? 어때요? 금방 까죠. 어? 껍데기도 뽀얗게 죽이죠. 겨울에 뭐 육개장 한번 끓여달라고 하세요. 뭐 제가 뭐, 뭐 구독 꽉꽉 눌러주고 하는데 그 뭐 육, 아유, 육개장 한번 못 끓여드리겠어요? 아, 이게 역시 가느는 거는 좀 작업하기가 조금 그렇게 쉽진 않네요. <laughs> 그래도 저는 쉽지가 않아도 저는 또 해냅니다. 아, 아, 참. 진작에, 어? 진작에 이렇게 써야 되는데, 아우, 죽입니다. 아우, 좋아요. 아우, 쭉쭉 나갑니다. 야, 참. 이거 진짜, 그, 유튜브 꼭 보시고 시골 어머니나 할머니나 누가 계시면 그 한번 꼭 추천을 해주세요. 어때요? 기가 막히죠? 진짜로. 아, 이 생각을 진짜로 왜 진작에 못했을까요? 어, 얇은 거 하다가 갑자기 이 큰 데로 손이 가네요. 큰 게 역시 이게 연장은 큰 거 할 때 연장이 좋은 거지, 작은 거 할 때는 진짜 어떤 거든지 사람 손이 좀 들어가야 돼요. 이게 큰 거 이게 촥 장해요. 기가 막히네요. 뭐 하여튼간 올해 <clears throat> 저는 진짜 뭐 직장생활 한다고 농사 짓는 거 별로 진짜 신경도 못 썼어요. 와이프가 뭐 진짜 날 뜨거운데 땅콩이에 뭐 배추에 그냥 어? 토란이에 뭐에 농사 짓느라고 진짜 왔다 갔다 버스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고생 진짜 엄청 했는데, 저는 직장생활, 직장생활 그 이후로다가 회사만 갔다 오면 아이고 죽겠네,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. 그러니까 와이프가 또 제가 또 연륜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는 밭에 가자 소리도 안 하고 그냥 집에서 아이고 힘들어 좀 자야 되겠다 하면은 그냥 뭐 많이 봐주더라고요. 예, 그래 봐줬는데 한쪽으로는 저도 뭐 회사 다니지만 왜 또 신경이 안 쓰였겠어요.
아, 자고 싶다는데 자야지.
어. 그래 올해도 토란이에 뭐에 일전에 처제도 왔다 갔는데 저몰래 처제도 한 박스 토란 또 싸준 것 같더라고요. 그래 뭐 좋은 현상이죠. 농사 져가지고 힘들게 탁 해서 어? 가족도 그렇게 챙겨주고 땅콩도 뭐 한 더 부대 따오고 얼마나 좋아요. 김장배추도 또 그거 심어놨는데 저는 게을러 터져가지고 아직까진 뭐 밭에 배추가 얼만큼 컸는지 가보진 못했어요. 일전에 누나를 만났는데 누나가 야, 니네 배추 엄청 잘 됐다고, 우리 거보다 더 잘 됐다고. 뭐 우리 거보다 더 잘, 더 잘 됐으나 뭐 니들 거보다 더 잘 됐으나 뭐 밭에 제가 가봤어야 뭐 그, 그래서 아이고 연대마가 뭐 알아서 잘 했겠죠. 그래
연대만은 빼야지.
그래, 자, 하도 잘했다라고 그래. 제가 또 배추는 물 주면 물캥이 되잖아요. 그래가지고 누나는 또 물 넘어준 거 아니요? 그랬더니 아니야 임마 하면서, 어? 어떻게 누나 알기를 뭐 우습게 하느냐고 또 이제 그런 식으로 하길래 몰라요. 신경을 안 썼더니 뭐 알아서 그냥 잘 해놨겠지 뭐 하고서 그냥 말았는데 어때요? 아우 진짜 이거 뭐 진짜 끝내주네요. 이게 오늘 처음 하는 건데, 아 뭐 이거 진짜 시골 가면은 어머니한테 꼭 진짜 이거 추천해 주세요. 이거 뭐 얼마, 얼마지 이거?
모르겠네.
한 천 원 하나?
모르겠네요.
한 천 원 정도 할 거예요. 혹시 이거 살 돈 없으면 저한테 전화를 주세요. 제가 이, 이 정도는 사드리겠습니다. 예. 어, 하나만 뭐 영상을 안 찍어도 계속, 어, 좀 더 까겠지만, 어, 영상 찍는 동안 요거 하나만 더 이렇게 착착, 아, 뭐 끝내주네요. 착착 나가는 게 어때요? 아우, 뭐 진짜 목수 그 장인이 대패질 착착 하면서 그냥, 어? 나뭇결이 그냥 나무, 나무밥이 대패밥이라 그러죠. 대패밥이 착착 나오죠. 아, 끝내줍니다 진짜. 아, 오늘 밤에는 아, 와이프한테 참 잘했어요. 어, 도장을 하나 받던지, 어, 머리 손을 얹어서 잘했다고 칭찬을 한번 받던지 둘 중에 하나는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. 음, 그리고 그 시골, 저희 시골 가면 대추 지금 생대추 지금 많이 나올 때입니다. 어, 가을에 올해 독감이 유행한다고 하는데 뭐 시골 형님이 대추 농원을 크게 해요. 근데 뭐 본인이 사서 잡숫고 안 잡숫고는 본인 적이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뭐 건강을 위해서 그런 거 사서 잡수면 감기도 들어오고, 이왕이면 어, 다홍심하라고. 제가 농사를 진짜 어떻게 짓나 잘 알아요, 시골은. 그래서 제가 아는데 그런 데서 어, 사서 드시면 건강에도 어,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. 어때요? 기가 막히죠? <laughs> 아이고, 봐요. 찌끄러기 남은 것도 기가 막.
기가 막히게 촥촥 나가죠. 제가 진짜 처음 하는 거예요. 처음 하는 건데 이 정도면, 아, 이 가정주부들 이 손, 손이라는 거는 참 뭐 우리가 남자들이 기계를 잡고 뭐 한참 진짜 기계를 돌리고 하면은 기계에 대해서 잘 알지만, 알, 알다시피 주부들도 그래요. 이 뭐 칼이면 칼질, 뭐 무고 깍두기고 이 쓸 때 칼 가는 거 보면 무슨 진짜 장인들 뭐 저기 하듯이 그냥 착착착착착착 칼도마에서 그냥 칼 소리가 그냥 듣기도 좋죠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닥. 어? 근데 저는 조금 아직 서툴러 가지고 이 나가는 소리가 칙칙 좀 시원찮아요. 이게 좀 소리가 좀 착착 착착 해야 되는데 자꾸만 이게 픽살이 나가지고. <laughs> 아, 이거 좋아요. 하여튼간 아, 영상 아, 여기까지 촬영하고, 음, 계속 요거, 어, 다 떨어질 때까지 와, 분명하게 약속합니다. 끝까지 제가 요거 오늘, 어, 그렇게 할 거를, 어, 약속드리면서, 아, 오늘은 또 이러한 방법이 있다는 걸 알고선, 아, 영상을 여기서, 어, 끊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어, 밤이 깊어갑니다. 하여튼간 좋은 밤, 행복한 밤 되시길, 어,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비비씨 보도가 나왔습니다. 실제 폭격은 없었지만 수도 키이우 등 주요 도시 대부분에서.